그 누님도 내가 지금 기억나는 게 누님이 가수셨고 또 나는 그 누님 스테이지를 늘 보면서 항상 누님 공연단 우리 많이 따라다녔잖아요.
어.
그 많은 공부가 됐는데 그 발성이라든지 누님 발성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그리고 호흡도 길고 약간 좀 서구적인 어, 어 외모도 외모도 그런데다가 의상이라든지 모든 컨셉이 서구적이어서 그런지 그 당시는 어떻게 보면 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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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계에서는 좀 파격적이었죠.
그렇지. 외국 돌아다니다 왔으니까. 네, 맞아.
어, 그런 사람이 없었으니까.
맞아. 응. 온도야, 너 기억나니?
응.
내가 그 반도맨션에 살았을 때, 그때 내가 진짜, 아, 뭐야, 선생님이 어, 아파서 자기 수술하고 나와가지고서도 정말 날 좀 이제 자기 신경질적이 됐겠지. 그래서 날 힘들게 했을 때 내가 그때 너무너무 충격받아가지고 내가 지금 골방에 들어가서 내가 막 사지가 돌아가면서 이제 그때 당시 네가 뛰어와서 나 들쳐업고 막 병원으로 그 앞에 병원으로 데리고 간 거.
음.
난 그때 너무너무 내가 그때 너한테 감사하고 그때 이제 나한테 병원에서 그 뭐야 안정 주사 그런 거 맞춰주고 그러고 왔을 때 가만히 내가 미국에서 생각할 때 너한테 나가 그런 면이 참 고마웠고 내가 한번 두 번 쓰러졌어. 근데 네가 그럴 때마다 나를 들, 얼마야 들쳐업고 뭐야 뛰었던 생각들 그런 그런 생각이 나. 응,
음, 병원에 뛰어가면서도 야, 참 오죽하면은 이렇게 충격을 받으셨겠나는 생각도 여러 번 했었죠. 근데 그 저도 이제 같은 고향이 이제 경상도 부산 쪽이니까 저는 이해를 해요.
응, 응, 응,
왜냐하면 또 그 안 선생님이 뭐 평범하게 이렇게 그 사는 분이 아니잖아요.
응,
씩씩한 면이 많고 또 이렇게 그, 그 당시 방송의 매니저먼트 할 정도 되면 그때는 팔도 건달들이 연예계를 장악하고 있을 때예요.
응, 응,
요즘은 이제 그 전부 엔터테인먼트 회사 뭐 사장이나 회장들 이런 사람들 보면 다 기업인 내지는 학구파 출신들이 많은데 그때는 주먹을 쓰는 사람이 돼야만이 연예계를 장악하고 있, 수 있었기 때문에 또 그 가수들을 키우고 또 거기에 어떤 자기 존재를 갖다 유지하기 위해서는 강한 모습 또 그런 걸 안 보여줄 수가 없었잖아요.
응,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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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시다시피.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좀 단점은 가정이 좀 이렇게 부드러워야 되는데 가정까지 그게 연결되었다는 게 좀 아쉬운 면이 있지만
데뷔는 했지만 자신의 대표곡이 없었던 설운도. 천구백팔십삼 년 하룻밤 사이 기적을 만납니다.
누님 기억나시죠?
그래, 그래.
야, 이거 보니 참
정말 너는 자고 일어나니까 스타가 됐잖아. 근데 이거 만들었을 때 기억이 난다. 너무너무 생생하게 난다. 이산가족 할 때. 하여튼 밤새도록 우리가 이거 보면서 눈물 흘리고 막 그랬잖아, 식구들이.
음,
그런데 그때 그 아마 이틀째 되는 날에 그때 이제 막 계속 패티김 씨가 노래한 남, 남과 북 누가 이 사람을 모르시나요?
누가 이 사람을 모르지.
그거 계속 그 음악이 나오더니 네 선생님이 그랬어.
야, 우리가 이산가족 이, 이 노래를 하는 게 어떻겠냐. 네가 아버지라는 곡을 녹음했었잖아, 그때 당시. 그지?
남궁인 선생.
그렇지. 그래서 그 곡에다 이 곡을 집어넣으면 어떻겠냐. 딱 이러더니 그날 밤, 그때 몇 시쯤 됐지? 새벽이지.
새벽에, 새벽 한 두 시인가?
맞아.
두세 시 됐지.
어, 그때쯤 막 이제 그 박건호 씨 그분 만나러 이제 가가지고는 거기서 어, 녹음을 해가지고, 아, 가사를 어, 밤새도록 썼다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는 우리 집으로 모시고 왔나?
아니, 모시고 왔지. 박근혜 선생을 우리 집에 모시고 와서 그냥 무릎을 꿇고,
아, 그랬나? 어, 어, 어,
이거 지금 이거 내일 방송국에 이 노래를 갖다 줘야 되니까 정말 스타 하나 좀 만들어 달라고, 오랜 수건을 좀 풀어 달라고 사정을 하니까 처음에는 그분이 또 안 선생님이 또 한 주먹 하신 분이잖아.
그렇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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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러니까 전화를 새벽에 하니까 우리가 가보니까 파자마 빠름으로 밑에 그 추운 겨울날 파자마 빠름 내려가가지고 덜덜 떨고 떨고 계시더라고.
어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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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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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새벽에 보지 않으니까 얼마나, 그래서 모시고 와서 집에 이제 우리 모시고 와서 사정을 하니까 그래서 하루아침에 이제 이 잃어버린 삼십 년 가사를 가지고 오셨죠.
응,
그 당시는 지금은 뭐 채널이 막 백 개도 되고 해서 모든 악기를 다 담을 수 있지만 그때는 딱 투, 투 트랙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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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악 하나, 가수 노래 하나야. 노래하다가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불러야 돼.
어.
얼마나 뭐 좀 틀리면 거기만 싹 다시 하면 되잖아.
그렇지. 어,
한 여섯 시간을.
응,
그럼 나는 또 왜냐면 이산가족 첫 방송을 봤기 때문에 음. 내가, 내가 감정에 젖어 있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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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걸 몰랐더라면 편안하게 불렀을 텐데 감정에 젖어놓으니까 자꾸 노래가 감정이 들어가는 거야.
눈물이 나. 응, 응, 응,
그러니까 노래가 가수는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노래가 자꾸 너무 막 이렇게 막 울줄 우니까 이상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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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한 여섯 시간 하니까 나도 완전 기지맥진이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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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됐다 그냥 대충 이거라도 가져가야겠다고 말씀하실 때 내가 아니요, 한 번만 더 하게 해달라고 된 게 이 노래가 탄생이 된 건데,
어, 그랬구나.
전쟁 뒤 생사도 모른 채 헤어져 살던 가족이 만나던 날. 사람들은 잃어버린 삼십 년을 들으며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님, 아버님, 어디에 계십니까? 동네 불러봅니다.
씨디를 선생님하고 방송 갖다 드리고 우리가 집에 밤에 와서 이산가족으로 시청을 했잖아요.
응, 응. 그렇지.
한데 그 밤에 이제 만나는 장면, 뭐 감동적인 장면 이럴 때마다 이 노래가 계속 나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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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어.
근데 그때 나도 묘한 게 내가 불렀는데도 왜 그 방송을 통해서 보니까 그렇게 더 감격스럽고 감동스러운지 막 전주만 나오는데 막 머리가 번쩍번쩍 서고 그냥 눈물이 줄줄 나도 막 나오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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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누님 그랬잖아. 우리 같이 앉아 새벽 한 네 시인가 다섯 시쯤 되니까 이거 히트 난 거라고 그러면서 막 우리 가족끼리 부둥켜안고 울었던 생각이 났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기억 안 나요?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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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한민국 방송국에 전화 다 왔어요.
난리가 났었지.
스케줄이 막 그냥 산더미처럼 밀려오는 거죠.
그래, 막 잡혔지. 너야말로 진짜 뭐, 어.
기억나죠? 그래서 저는 야, 하루아침에 벼락스타라는 것은 나 이걸 두고 하는 말이구나.
그러니까 아마 이 연예계 사상 자고 일어났더니 막 이름 나는 너 하나일 거야.
없죠. 어, 그게 물론 이게 물론 뭐 내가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서 하루아침에 스타 된 건 아니고 그 스타 되기가 지금 많은 그 인구의 세월이 있었지만 그렇게 어떻게 보면 참 대운을 맞기가 쉽지 않는데 아마 일반 사람들이 로또 복권을 맞았을 때 그 감정을 전 기분을 지금 느껴요.
어, 어, 응. 이, 저거 있었지, 물론. 응, 맞아. 어, 응. 알았어. 그랬을 거야.
그때 그 순간이었었어요.
응, 응, 응,
정신이 하나도 없고 그냥 백지야.
응, 응.
참 그 이야기를 하자면 다 못하지.
그래. 맞아. 응. 참, 운도야.
네.
어머니는 어떻게 되셨어, 지금?
어머니 뭐 몸이 안 좋으세요.
그래? 어, 어, 어머니 내가 기억으로는 어, 어머니도 옛날에 노래하셨고, 그지?
응, 맞아요.
그러니까 네가 그 디엔에이를 받은 것 같아, 그지?
예, 예, 예.
그리고 또 엄마가 굉장히 인텔이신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경북여고인가 거기 나오신 걸로 내가 기억을 해, 그지?
음, 예.
어, 어, 그렇구나.
그 어머니도 어떻게 보면은 아버지 때문에 희생하신 분이에요.
아, 맞아. 아버지는 진짜 어떻게 되셨어?
그 아버지께서는 그 원래 미팔군에 계실 때 워낙 잘 나가셨으니까 그때 이제 이 아편을 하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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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요즘 같은 마약이지.
아, 아,
그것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엄마가 고생하셨어요.
음, 고생하셨구나.
왜냐하면 이제 그러다가 그 병이 깊어지면서 아버지 병원에 가시고 어머니가 이제 그 애들을 다 이제 이렇게 부양을 하는데 그러다가 우리 집 부도가 나면서 완전히 뭐 기울어지고 아주 풍지가 박산되면서 이제 있었는데 그 아버지께서는 그 늘 어떻게 보면 나의 정신적인 후원자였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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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어, 어,
내가 노래를 하면 아 역시 우리 아들 노래 잘해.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울산에 제가 메달 하나씩 따서 내려가면 아버지가 그걸 이 목에 목걸이를 거시고 아버지가 이제 하, 이 걸음 잘 못 걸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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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 고혈압을 넘어지셔서 하체가 좀 하반신 마비 증세가 있으셔가지고 다리를 질질질 끄면서 그러셨는데 온 동네 우리 아들 이 목 금메달 따고 왔다고 막 온 동네를 지팡이 지고 다니면서 자랑하시던 그게 지금도 눈에 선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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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구나.
어, 그리고 내가 이제 가장 힘들 때 아버지께서 마지막으로 저를 보러 오신 걸 난 몰랐지.
음, 음, 음,
정말 옷도 깨끗하게 입으시고 아들 보고 싶어 오셨다고.
음, 음, 음,
뭐, 그 월급을 받은 거 보니까 돈이 좀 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아버지 뭘 드시고 싶으세요? 그러니까 고기.
음.
그래, 뭐야. 부모님 생각하면 다 못해드리는 게 한이 되고, 그렇지. 그 심정 알아. 어, 너의 이 모습을 아버지 보셨다면 얼마나 좋으시겠어.
그러니까
그지? 그래.
당신을 울게 했나
고기를 드시고 싶다 하더라고.
응,
도로 아름다운
고기 사드리고 용돈 지어드린 또 이게 마지막이에요.
응, 응.
내가 당신의
세월이 흐르니 알게 되는 게 정말 많습니다.
그 마음
누님, 그 혹시 선생님 한번 만나보셨어요?
어, 와서 만나봤어. 왜냐면, 어, 아파 있더라고, 많이.
감회가 새로웠을 텐데.
아파, 아파 있더라고.
아, 그래요?
그래서 정말 내가 우리 아들을 세상에 내놔준 사- 남자 아니야?
음.
난 아직까지도 미국에서 내가 여기서 어, 서른아홉에 미국 가서 아직도 내가 혼자 혼자 살고 있었어.
혼자 사세요?
난 한 번도 결혼을, 우리 애 아빠가 결혼한 이후로 나 혼자 쭉 미국에서 아들 하나 정말 세 살짜리 그 노력으로 사는 것뿐이야. 근데 여기 와서 어, 애 아빠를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좀 더 잘 돼 있었더라면은 내 마음이 덜 아팠는데 어, 너무 많이 아파 있고 하다 보니까 마음이 좀 편치는 않았어. 음. 어, 저렇게 누워 있을 사람이 아닌데 그런 생각을 하니까 어, 그 옛날 화려했던 그 시절 저렇게 패기 있고 뭐 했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변했나 하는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 음.
그, 하여튼 오늘 누님 만난 그 우리가 추억의 기념으로 나한테 뭐 부탁할 거 없어요?
음. 그 노래 한 번 더 해줄래?
무슨 노래?
그 내가 떠나기 전에 너한테 불러달랬던 노래. 아.
이 시간 노래 나오나? 어느 날 난 낙엽진 소리에 갑자기 텅 빈 내 마음을 보았죠. 그냥 덧없이 흘러버린 그런 세월을 느낀 거죠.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 흘러버린 것이 아닐까, 흘러버린 것이 아닐까.
흘러버린 세월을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좋을까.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구나. 난 참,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구나. 아유,
야,
나 이 노래 음, 보니까 눈물 날 것 같았어.
정말 잘한다 노래.
어쨌든 오랜만에 보고 와서 누나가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하는 모습 보니까 내가 마음이 편하고 기쁩니다.
맞다.
음, 음, 누나 사랑해요.
시작은 있지만 끝이란 없는 만남, 인연. 이 세상 유일하게 세월이 주는 변화에도 흔들림 없는 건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아닐까요?
몸에 좋은 호박, 이왕이면.
박사님이 마음에 드는데 뭘 원하시는데요? 왜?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이제 녹음할 때도 건장하게 이렇게 양복 입은 남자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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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항상 여기서 많이 놀았는데.